오늘 사건 상황실에 전해진 화제의 뉴스입니다. 고속도로 한가운데서 갑자기 도로 표지판이 떨어졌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어제 오전 아홉 시 반쯤 경인고속도로 인천요금소 인근, 적재함을 올리고 달리던 화물차가 표지판을 그대로 들이받습니다. 표지판이 떨어지면서 뒤에 오던 차들이 급하게 멈추는데요. 이 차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빗길에 차들이 서행하고 있어 추가 피해는 없었습니다. 다만 출근 시간대에 도로가 막히면서 극심한 정체가 빚어졌는데요. 경찰은 운전자가 빗물이 고이지 않도록 적재함을 들어 올려뒀다가 사고를 낸 걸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많이 내리면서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어제 오전 경남 합천군 웅주면의 황강. 거센 물살 속에서 한 남성이 위태롭게 버티고 있습니다. 남성은 갈대를 붙잡고 구조를 기다리는데요. 자칫하면 강물에 휩쓸려 떠내려갈 수 있는 이 아찔한 상황에 구조대원이 크레인으로 남성을 구합니다. 이 남성은 보트를 타고 장어 낚시를 하던 중 물살이 세져 떠내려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경남 함양에서는 마을 수로에서 배수구 작업을 하던 주민 두 명이 물에 휩쓸려 숨지는 사고도 발생했는데요. 이렇게 전국 곳곳에서 크고 작은 피해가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직원들을 상습적으로 폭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한진가 이명희 씨의 일 심 선고 공판이 열렸습니다. 한 여성이 여직원을 밀치더니 서류 뭉치를 집어 던집니다. 이 영상 속의 여성은 고 조양호 한진그룹 회장의 부인 이명희 씨인데요. 법원은 오늘 상습 특수상해 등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이 씨에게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이 씨가 자신의 영향력 아래에 있던 피해자들에게 상습적으로 폭언과 폭행을 한 것으로 그 죄질이 가볍지 않다고 지적했는데요. 다만 일부 상해 혐의에 대해서는 형법상 상해에 해당하지 않는다며 무죄로 판단했습니다.
자, 직원들에게 상습적으로 폭행과 폭언을 한 혐의로 재판에, 재판을 받았던 한진가의 이명희 씨 일 심 선고가 어, 내용이 나왔습니다. 재판부가 대부분의 혐의를 인정을 했네요.
네, 일부 상해 혐의와 관련해서는 상해로 보기 어렵다고 해서 무죄 판단을 했습니다만 말씀하셨던 대부분의 혐의는 유죄로 인정을 했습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대략 한 팔 년 동안 한 명이 아니고 여러 명의 피해자들 상대로 수차례 걸려 거쳐서 폭행 행위를 했었다는 거, 그 횟수와 방법 등에 비춰보면 어, 또 반드시 이거는 뭐 상습성이 좀 인정이 된다고 본 거고요. 폭력을 행사하는 방법도 대부분의 피해자들에게 물건을 집어던지는 방법으로 행사했다는 게 일단은 유사성도 있다라는 거고요.
네.
그러니까 수년간 폭행이 지속됐다는 거 지금 뭐 영상으로 보고 계십니다만 저런 걸 보면 단순히 우발적으로 범행을 했다고 보기도 어렵고 폭행의 습벽이 있다, 그러니까 상습 폭행 혐의를 인정을 하게 된 거고, 또 전지가위와 삽 같은 거 집어던지는데 그게 물론 사람을 맞추려고 던지는 거라고 생각되진 않지만 그래서 사람을 향해서 던지면 직접 맞지 않아도 그건 역시 폭행죄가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일단은 주변에 위험한 물건을 던지는 방법으로도 폭행을 저질러서 대부분의 폭행과 협박 혐의 등에 대해서 유죄로 판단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위험하다고 하면서 집행유예는 왜 선고를 한 거죠?
네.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이런 폭행 사건, 상해 사건, 뭐 예를 들어서 협박 사건 등에서 양형의 제일 중요한 요소는 피해자와의 합의입니다.
아.
일단은 피해자들과 대부분 합의를 했고 그런 피해자들은 처벌 원하지 않고 있죠. 그리고 그 전에 이제 뭐 일단은 뭐 전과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폭행 과정을 쭉 지켜보면 다수의 피해자들에게 했지만 한 명의 피해자에게 지속적으로 괴롭힌 적은 없다. 그러니까 본인의 이런 그 폭행, 아, 폭행이나 폭언 같은 습벽에 발현된 것으로 보일 뿐이지 그런 부분이 없다는 게 다소 유리한 양형 조건으로 참작이 됐고요. 또 우리 사회 구성원이 살아가는 여러 모습을 성찰할 기회를 주겠다라는 취지로 재판부는 실형이 아닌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